여러분이 듣게 되는 영어 강의는 결국에 시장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그런 영어 강의를 듣겠죠. 그 회사가 well known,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유명한 회사일수록 더 많이 신뢰하고 듣게 되겠죠. 곧 영어 회사의 마케팅과 세일즈가 그 당시에 자, 그 당시에 영어 시장을 주도하겠죠.
알겠습니다. 영어 회사에 대해 웹.
마케팅은 결국 알리는 거고 세일즈는 직접적으로 그 사람이 움직이게끔 판매하게끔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유명하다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이게 궁금해졌습니다. 유명해지는 것은 첫 번째는 그 회사가 소규모로 시작했겠죠. 일반적으로 존재해야 돼요. 생존해야 됩니다. 그럼 생존에 필요한 건 뭘까요? 자본입니다. 이거는 뭐 누가 말해도 어떤 회사든 간에 다 어려움을 겪게 돼 있거든요. 초반에는. 그 생존의 동력은 돈이에요. 두 번째는 돈이 없어서 되는 경우도 있겠죠. 입소문. 입소문은 사실 운이 많이 따라요. 운. 그 사람의 말빨도 중요하지만 운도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건 돈이에요. 자본이죠. 광고비 만들어낼 수 있죠. 입소문도요, 광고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영어 강의 잘 생각해 보세요. 어디서 봤습니까? 대부분 광고에서 봤죠? 누가 소개시켜서 하는 경우도 있으나 그건 이미 광고비로 많은 것이 충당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그것을 누구한테 이야기하는 상황이겠죠. 강의 컨텐츠의 재미적 요소도 무시할 수 없겠죠. 재미적 요소라고 했죠. 그의 실질적인 내용이 훌륭한지는 아무도 몰라요. 또한 스토리텔링도 있겠죠. 그 강의가 나오게 된 배경 또는 그 강의가 강사의 어떤 이야기 이런 것도 중요하겠죠. 이 모든 것은 결국 입소문입니다. 결국에 잘 알려진다는 것은 첫 번째는 돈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강의를 듣게 된 거고, 그리고 스토리텔링인 거예요. 실제 여러분들 그 강의가 훌륭한지는 솔직히 말하면 알 수 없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영어 강의는 현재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세계적으로? 세계적인 언어학자들은 어떻게 추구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모르시죠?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으니까요. 문법이나 구문 독해에 의해서 영어를 추구하는 건 백 퍼센트 아닙니다. 그건 이미 끝났어요. 그것은 라틴어 체계에서 학습하던 시대에서 끝났습니다. 다른 비유를 한번 해볼까요? 맛집에 가면요, 맛이 있을까요? 맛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이유, 맛 때문에 유명해지는 것은 분명 아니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맛있다 생각하는 집들도 결국은 망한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뭐 진실인지 모르겠으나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배민 같은 그런 회사들이 어떤 집들은 왜 유명한가? 다시 말하면 유명해서 맛집이 되고 그들이 계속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뭐 오십 년 가고 뭐 사십 년 가는 집들이 있잖아요. 망하지 않고 이런 걸 일명 우리가 생존한 맛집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집들의 공통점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결과적으로는 자가더라. 다시 뭡니까? 자기 집이더라. 임대료를 내지 않더라. 이게 뭡니까? 유명해지기 전까지 맛의 존재가 아니라 결국 소, 소문. 오래 살아남으면 그게 소문이 난다는 거죠. 그런 요소가 있다는 거죠. 뭐, 어, 하여튼 그런 결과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맛과 상관이 없더라. 자가더라. 결국 자본의 힘이더라. 라는 얘기죠. 시설 중요하죠. 위치 중요합니다. 시설이 깨끗해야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광고 유무 등등 결국 이건 뭐죠? 자본의 힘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영어 강의는 자본의 힘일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나라 대기업이 아이엠에프 때 결국 수십조 원을 국가의 수혈을 받았어요. 그때 소기업들은요. 없었어요, 이런 거. 결국 자본이 죽어가는 자식도 살릴 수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 대기업은 너무나 커서 망하게 할 수 없었던 거죠. 소기업은 망해도 그만 이랬던 겁니다. 결국 기업이란 건 그런 거죠. 여기 보고 있는 모든 기업들의 대부분은 결국 자본력이 예, 바로 죽었던 자식도 살려낸다는 거죠. 자본은 죽었던 자식도 살려내요. 앤디 워홀이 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어봤어요. 물론 이 사람이 했던 말은 아니라고 합니다. 유명해지세요. 그럼 똥을 싸도 대중은 좋아합니다. 이거 사실 변기를 전시했던 마르셀 뒤샹의 이야기하고도 같은 거예요. 변기를 시연해 놓고 야, 이 변기가 어떻게 이게 예술이냐 라고 하니까 이 예술가는 그런 말 했죠. 예술의 정의가 뭐지? 결국 예술은 유명한 사람, 그러니까 예술가가 이건 예술이야 하고 정의하면 그게 예술이잖아 라고 어찌 보면은 현대 예술을 비꼰 거일 수도 있겠죠. 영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구문 독해가 무슨 훌륭한 예술인 기법인 것처럼 마술의 기법인 것처럼 설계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과학의 영역이에요. 과학은 음, 분명 문법적인 것을 통해서 학습하던 시대는 지났어요. 그리고 뭐 연음 발음 같은 거 얘기하는데 그것도 문법의 요소에 똑같은 거예요. 보이는 대로 보는 거, 들리는 대로 듣는 거 아니거든요. 숨어있는 일 인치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가보죠. Capital is one of the key ingredients. Survival of small business as well as the most common reason for failure. 자본이라는 것은 핵심적인 요소 중에 하나예요. 생존에 있어 소기업들의.
이거 as well as가 제가 발음했지만 또 외, 외국인들은 as well, as, as를 발음해요. 어떤 분들은 as well as, as well as 이렇게 발음하는 분도 있고 발음에 정답이 없다는 거죠. 하여튼 알아들을 수 있으면 된다. 뿐만 아니라 가장 흔한 이유, 실패 이유이기도 하다. Businesses can experience a number of money related problem. 사실 여러분이 듣고 있는 영어 강의는 이 비즈니스가 생존해 있는 것들이잖아요. 정말 훌륭한 비즈니스도 때로는 자본 때문에 망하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만날 일이 없어요. 결국 살아있는 것이 훌륭하다? 그건 아니에요. 자본의 힘일 수도 있다. 비즈니스는 뭘 경험할 수 있죠? 수많은 돈에 관련된 문제를 경험할 수 있어요. It may take several years before a business begins to show a profit. 수년간의 시간이 걸려요. 비즈니스가 이득을 보여주기 전까진 수년이 걸려요. 이때 이제 자본이 들어가야 되죠. Entrepreneurs need to have not only the capital, the capital to open a business, but also the money to operate it in its possibly lengthy start-up phase. 기업가는 뭐가 필요하죠? 단지 자본만이 필요한 건 아니겠죠. 비즈니스를 운영하는데 자본이라는 건 이제 돈도 되고 건물도 됩니다. 건물도 돼요. 또한, 또한 the money도 필요하다. 이거는 건물 아닌 거죠. 너는 돈. 운영을 위한 거죠. Possibly 아마도 lengthy 지루한, 길게 지루한 스타트업 단계에서 돈이 필요합니다. One cash flow obstacle often leads to others. 한 번의 현금 흐름의 장애는 자주 또 다른 장애를 이끌게 되겠죠. A series of cash flow predicaments usually ends in a business failure. 연속적인 현금 흐름의 그러한 어려움은 보통 끝이 실패로 납니다. 끝이 납니다. This scenario is played out all too often by small firms. They fail to meet their financial backers' expectations and so are denied a second wave investment dollars to continue their drive to establish a profitable firm. 이러한 시나리오는 플레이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시나리오는 실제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자주 그렇게 시나리오가 전개되고 있어요. 조그만 회사들에게서. 이 회사들은 뭘 못 맞췄을까요? 그들의 금융의 후원자의 expectation, 기대를 맞추지 못했을 때 이런 시나리오가 일어나죠. So 그렇게 deny, 부인되는 거죠. 두 번째 investment, 투자 달러의 파동을 부인받게 됩니다. 부인한다는 얘기는 거절받는 거죠. 거절받게 돼요. 그 돈은 결국에 계속해서 그들의 동력을 유지하는 이득이 된 회사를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돈이거든요. 근데 그것은 deny 되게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deny 되게 되죠.
여러분이 보고 있는 영어 강의는 결국에 생존해 있는 강의인가요? 앞으로도 회사는 계속 바뀔 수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이 알게 되는 그러한 수많은 정보들 중에 보게 되는 정보는 결국 살아있는 놈이에요. 그 살아있다는 게 올바라서 그게 정답이니까 그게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물질의 세계는 그럴 수 있으나 정신의 세계, 영어라는 것은 사실 무형의 세계거든요. 형, 형태가 없죠. 영어 강의가, 영어 강의는 보이지 않거든요. 무형의 세계는 더욱 그러해요. 변기를 두고 이거 예술이야 하면 예술이 되는 이런 세계입니다. 영어 강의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영어 강의를 서포트하는 것은 반드시 과학적인 요소가 조금은 들어가야 돼요. 물론 과학보다 더 뛰어난 강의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에디슨이 사실 그 당시에 나왔던 과학보다 더 뛰어난 걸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그러나 우리가 알긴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무형의 세계는 과학적으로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유명하니까 곧 똥도 약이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